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가을학기 대학 입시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곧 여름방학이 끝나고 12학년이 될 학생 중에 상당수는 Early Action, Early Decision, Single Choice Early Action 또는 제한적 Early Action 등 조기 전형 방식을 통해서 top choice 대학에 원서를 넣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 대학의 조기 전형 마감일은 11월 1일 또는 11월 15일입니다. 일찍 원서를 냈지만 드림스쿨로부터 합격 보류 통보를 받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어떤 행동을 취할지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보류 통보를 받으면 실망과 함께 복잡한 감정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조기 전형 결과로 입시를 끝내지 못하고 정시 지원을 치러야 한다는 부담감도 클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것은 불합격 통보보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보류는 대학이 퇴짜를 놓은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학이 지원자에게 보류 통보를 했다는 것은 RD 과정에서, 즉 Regular Decision 과정에서 다시 한번 원서를 평가하겠다는 뜻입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다소 고통스러울 수는 있지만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합격 보류 통보를 받은 지원자로서 대학에 어떤 행동을 취하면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지속적이고 진지한 관심을 표현하는 편지를 대학에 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편지를 보내면 입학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속적인 관심을 나타내는 편지를 인상 깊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는 개인적으로 공을 들여서 편지를 보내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미국은 너무 넓기 때문에 대학마다 일부 주 또는 각 지역을 담당하는 입학 담당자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주라면 주 자체가 크고 인구가 많기 때문에 북가주와 남가주를 나눠 몇 명의 담당자들이 관리합니다. 대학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admission section을 살펴봅니다. 그 대학에 대해서 진지한 관심을 가진 지원자로서 또 내가 거주하는 지역의 담당자에게 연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개인적으로 접촉한다면 대학은 내가 입학심사 절차의 복잡성을 잘 이해하고 시간을 투자해서 합격 가능성을 높이고 싶어 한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편지에 해당 대학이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 것, 지속적인 관심을 표현하는 편지를 보낼 수 있도록 배려해 준 점에 대해서 감사의 뜻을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는 처음 원서를 낸 이후에 내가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대학에 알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성취한 내용의 리스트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원서 제출 이후에 몇 달 동안 개인적 또는 학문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 묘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GPA나 표준시험 점수가 올랐다면 학업 능력 향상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과외활동 측면에서 추가로 상을 받았거나 이룩한 성취가 있다면 개인적인 성장에 대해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대학에 원서를 제출한 뒤에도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대학 지망생으로서 스스로 동기를 부여해 왔다는 점을 대학에 증명한다면 입학사정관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것입니다. 셋째는 대학에 합격하면 반드시 등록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해당 대학에 왜 진학하고 싶은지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그 대학의 캠퍼스를 방문했을 때 가졌던 인상, 에세이를 쓰면서 왜 그 대학이 나에게 가장 잘 맞는지 서술한 부분을 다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부하고 싶은 전공의 웹사이트를 다시 읽으면서 애초에 지원 동기를 살펴볼 것을 권합니다. 이 대학과 특정 프로그램을 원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영향을 준 교수진이나 강의, 이 대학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 등이 있는가, 이 대학이 나에게 매우 적합한 이유를 진실성 있게 설명을 해야 합니다. 정성 들여서 편지를 써서 대학에 보내고 난 다음에 다시 초조함이 엄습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역 담당자에게 귀찮을 정도로 여러 차례 연락해서 무엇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꼬치꼬치 질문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최선을 다했으니 기다림의 시간을 참아내는 것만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